지도자 한 분이 살면 조국과 민족이 살고 세계 열방이 사는 거죠. 그래서 강단에 오늘 강사님 메시지처럼 바른 복음의 말씀이 선포될 때 교회는 크고 작고 문제가 아니라 한 번 세워지면 이 지역이 사는 거니까 오늘 너무 잘 오셨습니다.
아멘.
우리 월기총도 이 운동부터 하면 엄청난 역사가 나타날 줄 믿습니다.
아멘.
이 시간 특별 기도를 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주여.
시간 신문 방송이 또 중요하잖아요. 요즘 이제 언론, 유튜브 언론기관 특수목회 연대를 위해서 우리 국제중앙신문, 또 우리 사랑방송, 사랑뉴스, 또 에녹타임즈, 또 에녹방송, 또 여기에 또 유튜브 채널 다 가지고 계시는데 정말 이 복음의 소리를 듣고 전 세계로 이 복음을 듣고 강단이 살아나고 또 우리 한국교회가 살아나고 건강하게 세워지는 이런 우리 언론 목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 합심기도, 통성기도 묶어서 순서지에 보면 월기총 10차 총회 및 연합 송년 세미나, 또 내년 1월 월기총 관련 단체와 연합 10년 아래 축복연합성회, 언론사 연대와 언론사 연합봉사회, 월기총 10차 총회 3차 준비기도회와 2024년 사업계획을 위해서 또 맑은샘 교회 기도원을 위해서 각자의 섬기는 교회를 위해서 우리 합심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월기총 10차 총회 2차 준비기도회로 모여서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사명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신문방송, 유튜브, 언론기관, 특수목회 연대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10차 총회 및 연합 송년 세미나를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흥망하게 하시고 주의 말씀이 아버지 하나님 세력을 잡게 하여 주시고 내년 1월 월기총 관련 단체와 연합 10년 아래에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거룩한 모든 사역 위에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성령은의 기도로 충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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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에 진리의 말씀이 살아 움직이게 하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의한 말씀을 전하기에 부족함이 없는 우리 지도자들, 사명자들, 목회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준비 기도회로 모여사오니 한 분 한 분을 세워주셔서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귀한 말씀으로 저희들에게 아버지 신령한 은혜를 허락해 주셔사오니 하나님 말씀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2024년도 목회 계획을 세워주시고 아버지 각 지교회들마다 하나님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고 진리의 말씀으로 승리하는 목회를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여 거룩한 모든 성회 위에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나는 죽고 예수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통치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나는 아무것도 아니오니 오직 주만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주인 되신 그리스도만 존귀함을 받아 주시옵소서. 우리 월기총 모든 산하의 아버지 하나님 모든 선한 사업 위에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어서 성령의 열매 맺는 거룩한 사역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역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힘 주시고 능력 주시고 성령의 충만한 역사를 함께하여 주셔서 내가 하는 것이 아니요 내 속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왕이 되어 주시고 주인 되어 주시고 통치자가 되어 주시고 오늘 우리는 순종하며 나갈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지도자들로 한 분 한 분 세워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맑은 삼교회 기도원을 축복하시고 세우신 담임 목사님과 교우들을 붙들어 주셔서 이 지역의 파수꾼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역사해 주심을 감사드리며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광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귀한 은혜로운 설교를 해주신 코아 월드 미션 이사장님이신 이시원 목사님 비롯해서 참석해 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장소를 제공하시고 애찬을 대접하실 맑은샘교회 담임 목사님, 정은혜 담임 목사님과 성도님께 감사드립니다. 월기총 제10차 총회 및 연합 송년 세미나 3차 준비 기도회는 차후에 원래 강남 반석교회에서 하기로 했는데 차후에 일정을 이제 문자로 통보를 하겠습니다. 애국연합성회가 18일부터 21일까지 서울 방주기도원에 있습니다. 은평구에 있습니다. 월기총 10차 총회 및 연합 송년 세미나는 12월 27일 오전 10시에 경기도 구리시에 있는 구리 성림중앙교회에서 있습니다. 제가 시무하는 교회입니다. 오시면 참 좋겠습니다. 오셔서 같이 강단도 교류하고 또 우리가 같이 지도자들끼리 초교파적으로 같이 이렇게 선한 사역을 감당했으면 좋겠습니다. 2024년 신년 할애해 축복연합대성회가 1월 26일 오전 10시 반부터 중흥교회 엄신영 한기총 증경회장이신 중흥교회에서 이제 모임을 갖습니다. 같이 우리 참여해서 하나님 영광을 돌렸으면 좋겠습니다.